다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확신하기에 잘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풍성한 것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기뻐하고 예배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올 한 해 열매 맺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신앙 공동체라는 주제를 따라 믿음의 거룩한 여정을 은혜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3월 달부터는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가 성령의 열매임을 기억하며 9가지 열매 하나하나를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이번 11월 한 달 동안은 온유의 열매라는 주제를 따라 말씀의 은혜를 더해가고자 합니다. 성령이 사로잡아 움직이는 자의 삶에 나타나는 축복의 열매가 바로 온유라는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오늘은 온유의 열매를 맺는 자가 누리는 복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원하는 것, 곧 가장 좋은 것을 차지하고 싶어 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차지하면 행복해하고요, 감사하지만 내가 원하는 것을 차지하지 못하면 불평하고 속상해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내가 원하는 것을 차지하기 위해 이런저런 다양한 노력을 기울입니다. 때론 원하는 것을 차지하기 위해 싸움마저도 불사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어떻게든 차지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원하는 것을 차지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많은 분들은 아마도 힘이 있고 부와 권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 모습처럼 보이기에 우리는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전혀 다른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온유한 사람이 원하는 것, 아니 가장 좋은 것을 차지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말도 안 되는 이런 이야기가 어디 있느냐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한 온유한 사람이라면 유약하고 약한 사람을 먼저 떠올리기 때문입니다. 국어사전에서도 온유라는 단어를 찾아보면요, 사람의 표정이나 성질이 온화하고 부드러움으로 설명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부드러움을 약함으로 오해하곤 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약하고 부드러우면 바보 취급을 받는 세상이기에 더욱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야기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온유한 자만이 가장 좋은 것을 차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바라고 원하는 것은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온유한 자가 되어 가장 좋은 것을 차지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왜 온유한 자가 가장 좋은 것을 차지한다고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실까요? 구체적으로 살펴보며 은혜를 더해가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온유한 자가 좋은 것을 차지할 수 있는 이유는 기다릴 줄 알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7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세상에서 가장 힘든 일 가운데 하나가 아마도 기다리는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는 기다릴 줄 압니다. 이런 비유를 들어 죄송하지만 그런 이유 때문인지 나중에 온유라는 단어를 설명할 때 알려드리겠지만, 여러분이 가정에서 반려견 강아지를 훈련시킬 때 가장 먼저 훈련하는 것이 바로 기다리는 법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먹이를 차지할 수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이처럼 기다리는 자와 간구하는 자, 그는 좋은 것을 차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다리는 자에게 또한 간구하는 자에게 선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분명히 선언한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예레미야 애가 3장 25절로 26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좀 찾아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5절로 26절의 말씀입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하나님 안에서 구원을 바라고 또한 구하는 것이 있다면 잠잠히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고백을 하고 있는 예레미야 애가의 상황이 결코 좋은 형편이 아니라는 사실에 우리는 집중해야 합니다. 가장 힘겹고 버거운 순간을, 어려운 순간에 놓인 믿음의 자녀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온유한 자가 좋은 것을 차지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온유한 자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기에 오래 참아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6장 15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다고 선포합니다. 우리도 가장 좋은 것을 차지하기를 원한다면 그러므로 오래 참아 기다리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턱대고 막무가내로 기다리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기다리는 자가 온유한 자요. 그렇게 온유한 자가 되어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기다리면 반드시 좋은 것을 차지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이 은총과 축복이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알면서도요, 우리는 여전히 마음과 생각과 몸은 조급해 합니다. 그래서 기다리더라도 불평하고 원망하며 기다립니다. 이것이 온유한 자와 그렇지 않는 자의 차이를 만듭니다. 그리고 좋은 것을 차지하는 자와 차지하지 못하는 자의 차이를 만든다라는 겁니다. 온유한 자는 기다리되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온유한 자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기다리는 자에게 잠잠히 기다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는 불평하지 않는다는 말이요, 불안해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어떤 상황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비록 악한 자의 꾀를 이루는 모습을 바라보면서도 불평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온유한 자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본문이 말하는 잠잠하다라는 말의 원뜻은요, 벙어리가 되다라는 뜻을 가진 다맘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불의한 자들과 악한 이들이 제 아무리 떠들어대봤자 온유한 자는 그것에 일일이 대꾸할, 말할 필요가 없고 말할 가치가 없기에 잠잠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은 반드시 나타날 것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선하심을 보여주실 것이기에 온유한 자는 제 아무리 요란하고 시끄럽고 대적하여 맞서며 소리를 높인다 할지라도 잠잠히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좋은 것을 차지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기에 잠잠히 참고 기다릴 줄 아는 온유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면 반드시 선하신 하나님께서 온유한 자로 말미암아 좋은 것을 차지하게 하시는 귀하고도 복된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축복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두 번째로요, 온유한 자가 좋은 것을 차지할 수 있는 이유는 여호와를 소망하기 때문이라 말씀하십니다. 본문 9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9절의 말씀입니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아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가 좋은 것을 차지하는 이유는 악을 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온유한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을 소망하는 자라는 말입니다. 간절히 소망하는 것이 갖는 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믿지 않는 자들도 이렇게 간절히 소망하는 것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라질 작가 파울로 코넬료가 쓴 연금술사라는 책을 보면요, 정말 간절히 원하면 온 우주가 나서서 도와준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처럼 간절히 소망하면 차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표현 하나가 있다라는 거죠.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것을 소망하는 자가 아니라 여호와를 소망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망이 어떤 순간에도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이어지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여호와를 소망하지 않는 악인의 소망은 끊어져 버립니다. 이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위해 본문은 악을 행하는 자들은 소망이 끊어질 것이라 이렇게 설명합니다. 끊어진다는 말은 카라트라는 히브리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원뜻은 자르다라는 뜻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는 자신의 소망에서 반드시 잘려나간다라는 겁니다. 지금 잠시 잠깐은 원하는 것을 그들이 차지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악인은 그 소망하는 것에서 잘려나갈 뿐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온유함으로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는 끊어질 듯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그 소망을 이어갑니다. 절대로 잘려나가지 아니하기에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소망을 이룸으로 원하는 것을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의 소망을 끊어지지 않게 하사 반드시 차지하게 하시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특별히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소망하는 것을 나의 힘으로 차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차지하기 위해 무던히 애쓰고 노력하더라도 얻지 못하는 순간들이 우리 삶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잠언 16장 9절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스스로 나의 힘으로 원하는 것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여호와를 소망하면 하나님이 친히 나를 붙들고 가사 가장 좋은 것을 차지하게 하시는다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를 소망한다, 소망한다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카바라는 단어를 쓰는데 함께 묶다라는 뜻입니다. 결국 온유한 자는 하나님께 나를 묶는 사람입니다. 나의 소망에 나를 묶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을 내게 허락하시는, 차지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나를 묶는 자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고 가사 나로 가장 좋은 것을 차지하게 하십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열왕기하 19장 29절로 31절 말씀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좀 함께 찾아 읽겠습니다. 열왕기하 19장 29절로 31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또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니라 나이다 하니라. 아멘. 올해는 스스로 난 것을 먹고요, 내년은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이 지나면 우리가 친히 심고 뿌리고 거두고 먹게 하신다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이것마저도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열심이 이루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국 내가 원하는 것, 나의 열심으로 내 소망을 이루어가는 것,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내게 친히 허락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열심이 나로 차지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묶여 있으면 하나님의 열심이 나로 차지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온유한 자가 되어 하나님을 소망함으로 하나님께 묶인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로 반드시 가장 좋은 것을 차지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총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온유한 자가 좋은 것을 차지할 수 있는 이유는 온유하기 때문입니다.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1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온유한 자들로 땅을 차지하게 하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이는 단순하게 이 땅에 있는 땅을 차지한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가깝게는 이 땅에 약속하신 땅을 차지하고요, 멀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며 축복하십니다. 기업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유산을 물려받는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온유한 자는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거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소개하는 이들이 그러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께 묶인 자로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거한 자만이 약속의 땅, 곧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복을 누렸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장 좋은 것을 차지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장 좋은 것을 차지하기를 원한다면 온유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묶인 자가 될 때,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머물며 살아갈 때 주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 가운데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가장 귀한 것을, 원하는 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총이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묶인 자, 곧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머무는 자가 온유한 자가 되어 좋은 것을 차지하는 고 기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온유한 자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기 때문입니다. 본문이 말하는 온유한이라는 이 단어는요, 아나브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기본어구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 뜻은 억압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마다 가난하다, 겸손하다라는 뜻으로도 사용하곤 합니다. 그런 이유 때문인지 표준 새번역 성경은 오늘 본문 말씀을 온유한 자를 겸손한 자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온유한 자라는 단어가 가진 진짜 의미는 머리를 숙이다라는 뜻에서 유래한 표현입니다. 이 단어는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 오는 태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향하여 겸손한 자세, 곧 머리를 숙이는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머리 숙였을 때 약속의 땅에 들어갔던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달에 함께 살펴보았던 믿음의 귀한 사람 갈렙이라고 하는 믿음의 종입니다. 우리 좀 함께 찾아 읽겠습니다. 민수기 14장 22절로 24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4장 22절로 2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멘. 10번이나 반복되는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바라보고서도 하나님에게 묶인 자로 하나님 앞에 머리 숙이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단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고 하나님에게 머리 조아려 겸손히 그 다스림 안에 있는 온유한 사람, 충성된 사람 갈렙은 약속하신 땅을 온전히 차지하는 귀한 축복을 누렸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 앞에 머리를 숙이는 우리가 온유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면 반드시 가장 좋은 것을 차지하게 하시는 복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사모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반드시 차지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축복이 오늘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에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와 더불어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감사하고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여호와의 열심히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심을 알기에 주께 나를 묻고 주의 거룩한 계획 앞에 머리를 숙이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주의 뜻 앞에 주의 다스림 안에 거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친히 다스리시고 통치하사 가장 좋은 것을 차지하게 하시는 귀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